지난주 3박 4일 동안 치러진 부흥성회를 통해서 여러분 많은 은혜 받으셨지요? 네. 제가 저희 교회에서 사역을 한 지 한 3년이 되었는데 지금까지 3년 동안 들어본 그 아멘보다 3일 동안 들어본 부흥성회 기간에 3일 동안 들어본 아멘 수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부흥회 기간 동안 저 역시 아멘, 아멘 이렇게 많이 했는데요. 강사님께서 아멘을 안 하시면 말씀을 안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또 우리가 동의가 되고 또 그 은혜가 우리 마음에 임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정말 우리의 고개가 저절로 끄덕거려지고 또 아멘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부흥회를 영어로 리바이벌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소생시킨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주셔서 우리가 힘을 얻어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각성되는 것이 리바이벌입니다. 부흥성회는 어제로 끝이 났지만 단지 은혜롭게 마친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리바이벌이 계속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소리가 크시네요. <laughs> 제가 1부 때도 그랬는데 다른 교회에 와서 설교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산다는 것이 단지 물질의 번영과 육신의 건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란 사실 여러분 다들 아실 것입니다. 추석이 가까워지다 보니까 부모님에게 무슨 선물을 보낼 게 없는가 하고 인터넷 홈쇼핑을 들어가 봤는데요. 이런 문구가 보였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 제가 클릭을 해보니까요, 웰빙 종합 선물 세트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과 친지들에게 건강을 선물합시다. 네, 이런 광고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웰빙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익숙하게 된 것은 2000년대 이후입니다. 메리엄 웹스터 사전에서 웰빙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The state of being happy, healthy or successful. 무엇입니까? 웰빙이라는 것은 행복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건강 또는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지라는 welfare에서 웰빙이 나왔기 때문에 웰빙은 행복한 상태뿐만이 아니라 이 번영과 복지를 뜻합니다. 따라서 웰빙이란 좀 더 안락하고 더욱더 건강하고 만족스럽고 행복한 것을 추구하는 것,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생활의 질을 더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몸과 마음, 일과 휴식, 가정과 사회, 모두가 잘 살고자 하는 것을 웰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생활 습관도 많이 바뀌어졌습니다. 예전에는 없어서 못 먹던 시대였는데 이제는 양보다는 질을 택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맛이 있어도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은 선호하지를 않습니다. Health is everything. 우리의 헬스, 건강이 모든 것이다. 우리는 지금 삶의 영역에서 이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찾아 드실 것입니다. 또 건강에 필요한 그러한 좋은 약들을 드시고, 또 건강을 위하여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또 건강을 생활하기 위하여 많은 공을 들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물론 건강을 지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건강이 없다면 우리의 삶 전체가 어려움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육의 건강을 위해서는 그렇게 많은 투자를 하시는 반면에 여러분의 속사람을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공을 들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과일 좋아하시죠? 과일을 보면 껍질과 알맹이가 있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껍질이 맛있습니까? 알맹이가 맛있습니까? 혹시 껍질이 맛있다고 하시는 분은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저는 수박을 사면 거의 80%는 맛없는 것만 사오는 그런 은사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교회에서 먹는 수박은 굉장히 맛있는데요. 제가 골라서 사오는 수박은 <laughs> 항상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에게 수박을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이게 똑똑 두들겨 보아서 맑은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통통 소리가 나면, 경쾌한 소리가 나면 그게 맛있는 거라고. 제가 그래서 어느 날 수박을 사러 가면서 모든 수박을 다 두들겨 보고 굉장히 좋은 소리가 나는 수박을 사와서 잔뜩 기대를 하고 열어보고 맛을 봤는데 더 맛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맛있는 수박을 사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를 따라오셔서 제가 사는 것에 옆에 거를 고르시면 확률적으로 맛있는 수박을 고르실 확률이 많습니다. 아마도 수박을 잘 고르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눈으로 그냥 보면 어떤 수박이 맛이 있는지 없는지 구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수박에 실패를 하고 나서 제가 얻은 결론은 맛있는 수박은 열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겉모습만으로는 우리의 신앙이 좋은지 아닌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들 거룩한 모습으로 거룩하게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누가 좀 그렇잖아요. 짓궂은 분들이 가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렇게 건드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누가 수박을 고르듯이 이렇게 우리를 톡톡 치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우리를 누군가 건드릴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성숙한 그 척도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고구마 전도학교가 한창인데 저는 언젠가 이 수박 전도학교를 제가 개발해서 세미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과일뿐이겠습니까? 밀이라든지 쌀이라든지 그 곡식에도 껍질이 있고 알맹이가 있듯이 사람도 겉사람이 있고 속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속사람을 영어로 이너 맨이라고 합니다. 겉사람이 육의 사람이라면 속사람은 영의 사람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을 보시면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말씀하고 있고요. 또 로마서 7장 22절을 보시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우리의 겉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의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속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피조물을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속사람은 강건합니까? 한번 인사해 보시겠습니까? 당신의 속사람은 강건합니까? 근데요, 그냥 질문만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하다면 네, 강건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다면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다시 인사 한번 나누시기 바랍니다. 대답까지 한번 해보시고요. 당신의 속사람은 강건합니까? 대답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속사람은 강건하십니까? 아멘. 웰빙 문화를 따르는 우리의 풍조는 겉사람의 건강을 위하여 살아가지만 우리의 신앙은 속사람의 건강에 더욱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교회 모든 분들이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더 큰 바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속사람이 더욱 강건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전하는 속사람이 강건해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첫째로 성령을 통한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 함께 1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성경에서 말하는 겉사람이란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속사람은 마음과 영, 이성과 의지가 활동하는 우리의 인격을 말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 성령을 통한 능력으로 강건해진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한 능력은 그리스도의 속사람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보혜사 성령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보혜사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보호할 보에 한문으로 하면은 은혜로울 해자에 스승사죠. 보혜사, 무슨 뜻입니까? 은혜로 보호하는 스승이라는 것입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은혜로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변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중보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연약하여서 기도할 수 없을 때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하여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위해서 날마다 새롭게 강건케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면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흥회를 했지만 특별히 부흥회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날마다 해야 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 우리의 속사람은 저절로 성숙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맺혀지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열매라는 것이 쉽게 맺혀집니까? 저희 교회에 여러 가지 농업, 무슨 뭐죠 그게? 그 자연농업, 예. 자연농업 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시고요. 때마다 이렇게 곡식들 또 열매들 해가지고 갖다 주시는 분들 얼마나 제가 맛있게 잘 먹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많은 공이 들어가야 합니다. 오랫동안 시간도 걸립니다. 열매는 금방 열리지 않습니다. 열매가 열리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오랜 시간이 걸리는 법입니다. 왜 성경에 대한 지식은 많은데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왜 우리의 성품이 바뀌지 않는 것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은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받아야 성령의 열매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힐 때에 그때서야 우리의 성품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과일의 맛은 햇빛에 있습니다. 햇빛을 많이 쬐면 많이 쬐일수록 과일은 단맛이 더 많이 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의 빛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은 저절로 무르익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하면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게 될 것입니다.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지속적인 성령의 충만함을 있게 되면 여러분의 삶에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마음입니다. 함께 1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시기를 원했습니다. 이 말씀은 늘 예수님과 동행하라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삶. 여러분, 우리가 무엇든지 할 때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의 갈 길을 정해 보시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모든 것을 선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갈 바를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이 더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대한 더 영광된 일일까? 생각해 보십시오. 답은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인이 원래 사람 인자지만 저는 이 인을 영어의 in으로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 in Christ. 우리가 in Christ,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란 뜻이 무엇입니까? 메시아 아닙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anointed one, 종말의 구원자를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in Christ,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가 날마다 생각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강건한 속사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인들의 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별명은 그들이 하는 일들을 보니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같아. 그 사람들이 그들에게 붙여준 별명입니다. 크리스찬. 여러분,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닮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입니다. 나의 삶에 그리스도의 흔적은 무엇인가? 여러분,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흔적은 무엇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 말고 바깥에 세상 사람들이 그런 분들을 만났을 때 형제님은 목회자 같이 보인다는 말을 듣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그런 말 잘 못 들었었거든요. 언젠가부터 저를 처음 보았는데 아, 목회자 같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만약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당신을 보니까 그리스도를 보는 것 같습니다, 당신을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시네요. 이런 말씀을 듣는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성공한 신앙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자녀가 어머니 아버지의 모습을 볼 때 저는 예수님을 보아요. 만약 여러분을 자녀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런 말씀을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식당에 가보면 음식마다 고유한 냄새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음식 중에 갈비, 불고기 대표적인 음식들 먹으면 어떤 냄새가 납니까? 그 갈비 먹은 음식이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월남국수를 먹고 나면 실란초 냄새가 나서 무엇을 먹었는지 금방 티가 납니다. 배가 고파질라 그러네요. 그리스도인이 교회를 다닌다면 신앙인의 냄새가 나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마도 가짜 그리스도인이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닮으려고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고 열과 성의를 다해 교회를 섬겼습니다. 에베소 교인들도 순교적인 삶을 통해서 많은 신앙인들을 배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연약함을 사도 바울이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 연약함이 무엇이었는가? 그들에게 예수님을 본받고자 하는 그 마음이 부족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모해야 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의 마음에 계시게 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닮아야 한다. 우리가 강건한 속사람을 갖기 위해서는 주님과 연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모습은 주님의 모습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닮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흥 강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열심히 있는 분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지만 또한 열심히 있는 분들에 의해서 교회가 쓰러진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열심이 그리스도를 닮은 열심이 아니라면 그 열심이 겉사람에게서 나오는 열심이 되는 것입니다. 겉사람에게서 나오는 열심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되면 그것이 혈기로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은 속사람이 일을 하기 때문에 비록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속사람을 통해 그리스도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란 나의 삶이 그리스도처럼 되기를 소망할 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속사람이 강건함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해야 합니다. 18절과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 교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길이. 저는 이 말씀 참 좋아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어떤 단편적인 이쪽 면의 사랑이 아니라 모든 것을 포함하는 전인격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너비와 그 길이와 높이와 깊이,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된다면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가 주님의 충만하신 사랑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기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체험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흔히들 사랑은 느낌으로 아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느껴지는 것, 물론 느껴지는 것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느끼는 것만이 다 사랑은 아닙니다. 사랑을 느낌으로만 의존한다면 우리의 느낌, 우리의 감정이 떠나게 되면 그 사랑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감정으로, 그냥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생각으로만 사람을 평가하게 된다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우리의 마음의 감정이 상하게 되면 그 사람을 헐뜯는 마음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사랑을 감정에만 의존하게 된다면 그 감정이 상하고 그 감정이 식어지면 사랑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주님께로부터 오는 헌신적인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은 아가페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은 누구에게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왜 우리가 소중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 아닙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그 헌신의 최고의 절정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의 삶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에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힘으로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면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해야 한다는 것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이 없는데 사랑하는 것은 가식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면 우리의 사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우리가 성도들을 섬기기 때문에 그 사랑은 감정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지속되게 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 상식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일 같지만 주님의 사랑이 있다면 그것마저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성도로서 그리스도의 풍성한 삶을 살도록 지음을 받았는데 세상에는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그런 안티들이 많이 생겼겠습니까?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을 존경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반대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면 정말 제대로 살아야 하는 것 아닌가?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된다면 왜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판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만드는 훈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겉사람을 위해 노력하는 10%만 속사람을 위해서 노력해도 우리의 속사람은 강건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를 속사람의 성장에 두시기 바랍니다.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의 속사람은 강건하게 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흥을 꿈꾸시지 않습니까? 소망하시지요? 그게 부흥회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면 교회의 부흥이 저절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밖에 나가셔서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와우, 산타클라라 성도님들을 보니까 예수님을 보는 것 같아, 그러한 소문이 입소문에 입소문이 난다면 우리 교회는 그냥 부흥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이란 단지 사람의 숫자만 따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우리의 라이프가 체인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 안에서 회복이 될 때 부흥은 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본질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여러분의 가정도 회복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넘치도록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풍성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첫 번째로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그냥 일편적으로 그냥 성령의 은혜만 구하시지 마시고 지속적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열매가 열리듯이 우리 안에서는 지속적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성령의 열매, 그 성령의 열매로 인해서 여러분의 속사람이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닮아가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주님의 사랑을 나누시며 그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여러분의 속사람은 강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웰빙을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해야 진정한 웰빙이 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흠모하시고 그분의 사랑을 묵상하시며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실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속사람의 강건함을 통하여 영적 부흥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여러분의 일터 위에 영원토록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강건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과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속적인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닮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우리의 속사람이 더욱 강건해질 수 있도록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세상과 구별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